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네, 생존주식, 네, 홍의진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굉장히 중요한 임무가 또 생겼어요. 뭐냐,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어떤 기초적인 내용들이 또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어, 기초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그래도 이 정도는 알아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거를 제가 오늘부터 백 일 동안 여러분들이랑 같이 어, 공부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어, 나 이거 이미 아는 내용인데 하는 것도 물론 들어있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또 처음 듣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어찌됐건 간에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꼭 필요하다라고 느껴지는 것들 있죠. 어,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부터 백 일 동안 여러분들과 같이 어, 좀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시간 자체는 굉장히 길진 않을 거예요. 한 오 분에서 짧으면 길게는 한 십 분 정도, 예, 그 정도 매일 우리가 뭔가를 공부하는 시간을 갖다 보면 나도 모르게 쌓이는 거지. 영어 단어가 여러분들 하루에 뭐 다섯 개씩 열 개씩 외우면 또 지나고 보면 굉장히 좀 많이 쌓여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공부를 너무 많은 거를 한 번에 하려고 하기보다는요, 주식도 굉장히 좀 중요한 게 뭐예요? 반복학습. 그죠? 그래서 일단은 자주자주 같은, 아니면 우리가 조금 까먹을 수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좀 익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실력이 좀 늘어나 있을 거니, 우리가 이제 그거를 어, 오늘부터 좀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이제 첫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어, 내용 자체는 뭐냐? 오늘은 이제 캔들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은 기본적으로 뭐다? 주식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뭐예요? 기본적 분석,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뭔가 분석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방향성에 대한 예측 아닙니까? 지수가 여기서 오를 것 같아요? 떨어질 것 같아요? 종목이 오를 것 같아요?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그거를 얼마만큼 살 거예요? 또 어디서 팔 거예요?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항상 끊임없는 반복이란 말이에요. 그죠? 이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기본적 분석의 핵심은 당연히 차트고, 그거를 지금 우리가 캔들이라고 얘기하는 어떤 부분부터 시작이 좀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술적 분석에서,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 분석 같은 경우는 그 기업의 어떤 가치, 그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배우는 시간에도 나중에 좀 가져볼 텐데, 자, 오늘은 첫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뭐냐? 기초 분석이 완전 센 기초죠. 캔들의 모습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기본적으로 좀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겠는데요. 우리가 이제 한번 내용을 좀 볼게요. 자, 지금 왼쪽에 보시는 거는 우리가 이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양봉, 그죠? 요걸 이제 양봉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요걸 이제 음봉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음봉은 뭐예요? 파란색, 양봉 빨간색. 양봉 좋은 거, 음봉 나쁜 거, 이렇게 어, 지금 보실 수가 있는 건데, 암튼 우리가 이 캔들 안에 들어있는 의미 파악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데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캔들을 보시면 어, 양봉으로 오늘 이런 모습으로 끝났다라고 가정을 해보면요. 양봉으로 끝났을 때 그날의 종가는 이 양봉의 몸통의 꼭대기입니다. 음. 몸통의 꼭대기가 여러분들 어, 양봉의 종가고요. 그 다음에 윗꼬리 있죠. 윗꼬리. 그러면 요 만들어진 꼬리는 오늘의 변동성을 의미합니다. 어, 변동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위에 고점 찍고 조금 내려와서 종가가 요렇게 형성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꼬리의 최고점을 우리는 이제 고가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지금 뭐 표현은 뭐 그림자나 뭐 꼬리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통 그림자라는 표현은 잘 안 쓰고요. 요즘에 이제 꼬리라는 표현을 이제 많이 쓰죠. 그 다음에 밑에는 이제 반대로 저가, 어, 그날의 최저점을 만들고 나서 조금 회복을 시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꼬리가 좀 생긴 거죠. 그래서 밑에서 저점 매수가 있었다라는 어떤 의미는 요렇게, 요런 식으로 꼬리가 생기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양봉은 그럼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시작하고 나서 시가 대비 올라가면은 우리가 그거를 양봉이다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시가보다 올라가면은 그거는 양봉이고, 시가보다 내 주식이 내려오면 음봉이에요. 예. 그럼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 있죠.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시작한 주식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 끝났어요. 그러면 뭐예요? 낮게 시작해서, 어, 올라왔기 때문에 주식은 하락했지만 양봉으로 마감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도 여러분들 우리가, 어, 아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양봉이니까 무조건 상승했습니다 이게 아니고, 시가 대비 올라간 거를 양봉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거고, 시가 대비 밑으로 깨진 거를 우리가 빠진 거를 음봉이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양봉의 음봉, 양봉이냐 음봉이냐에 대한 기준은 우리가 뭘 보고 알 수 있냐? 시가를 보고 아, 알 수 있다. 자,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음봉은 어떻게 지금 나타나는지 한번 볼게요. 윗꼬리는 똑같습니다. 위에 고가는 똑같은데 시가 대비 밀린 자리면 음봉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종가는, 음봉은 종가가 요 몸통의 가장 아랫자리예요. 예, 종가는 가장 아랫자리고 양봉은 어, 몸통의 가장 위를 종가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밑에 나머지 의미는 똑같아요. 저가, 꼬리, 어, 최저점에 만들어진 거, 그 다음에 최고점에 만들어진 거, 요렇게 보시면은 음, 될 거 있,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기 지금 보시면은 꼬리가 얘는 좀 길고요. 그죠? 얘는 꼬리가 좀 짧아요. 그러면 이거는 결국엔 뭐냐면 그 가격이 도달되고 나서 움직임이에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요렇게 올라왔다. 그러면 이제 꼬리가 이렇게 생길 수 있는 거죠. 근데 요 올라오는 폭이 좀 짧으면 꼬리가 좀 작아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날의 어떤 저점을 찍고 나서 변동폭, 반대로 위에 고점을 찍고 나서 변동폭이 크면 윗꼬리가 길어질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고점에서 얼마만큼 변동성이 나타났느냐, 이제 그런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시가와 종가와의 차이, 시가보다 지금 종가가 어떻게 높을 경우에는 몸통이 길어지는 거고, 꼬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날의 저점보다 지금 올라와 있는 어떤 변동성 자체가 크면 꼬리가 좀 길어질 수 있는 거고, 반대로 지금 위에 고점 대비 변동성이 또 커서 고점보다 이제 현재 종가는 어떻게 고점이랑 차이가 좀 많게 되면 윗꼬리가 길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어, 이해를 어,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딱 보시면은 음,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렇게 그날의 최고점은 양봉, 음봉 똑같고, 다만 이 시가는 양봉은 밑에, 그 다음에 지금 종가는 어, 양봉은 위에 있습니다. 요 몸통의 가장 위에를 우리가 종가라고 이야기하고요. 음봉은 시가가 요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몸통의 가장 아래를 우리가 종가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저가에 대한 의미는 같습니다. 예. 봉의 어떤 색깔만 좀 달라지는 거지 저가에 대한 의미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저점 찍고 올라왔다. 그러면 뭐가 생겨요? 이렇게 꼬리가 생긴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꼬리가 길다라는 거는 저점 찍고 변동성 자체가 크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꼬리가 짧다라는 건 저점 찍고 그 변동성 자체가 그렇게 크진 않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어, 캔들은 여러분들 기본적인 내용을 좀 이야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내용 한번 좀 보도록 할 텐데, 음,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캔들의 매수세를 이해하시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좀 중요하죠. 우리가 이제 보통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요런 거를 뭐 십자형이다, 그죠? 어, 요렇게. 근데 시가랑 종가랑 같을 때는 요렇게 표현이 돼요. 위아래 당연히 꼬리는 중요치 않아요. 어, 꼬리는 이제 중요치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렇게 점 하나가 찍힐 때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상한가 갈 때 점상 그려질 때 있죠. 점상 그려질 때가 있는데, 요 점상 그려질 때는 시가랑 종가랑 고가랑 저가가 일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동이 하나도 없는 거죠. 요럴 때는 사실 요런 캔들의 모습을 그려줍니다. 예. 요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변동은 있었지만 시가랑 종가랑 같을 때는 요런 캔들의 모습이 나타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지금 음, 무슨 뭐 압정같이 생긴 거 있죠. 압정같이 생긴 거. 우리가 이제 요런 것들은 뭐 비석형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시가랑 종가랑 저점이 같다. 왜? 위에 올라 있는 윗꼬리는 있지만 이거는 뭐예요? 이렇게 올랐다 다시 제자리에 내려온 캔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어떤 의미를 음, 갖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요때는 뭐 양봉이든 음봉이든 똑같아요. 어차피 왜? 시가랑 종가랑 같다라는 거는 캔들의 모양 자체, 색깔 자체는 검은색으로 어, 마무리가 좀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가, 종가, 고가가 지금 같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스타트 끊고 빠졌다가 다시 올랐다. 그러면 요런 어떤 캔들의 흐름을 나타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처음에는 여러분들 내가 이게 익숙치가 않으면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타트 끊고, 그러니까 시가 대비 빠졌다 올라오거나 시가 대비 빠졌다가 올라오는데 시가보다 낮은 경우도 있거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어떤 의미 파악이 굉장히 좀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 시가 대비 주가는 어떤 위치, 양봉인지 음봉인지, 꼬리가 긴지 짧은지, 윗꼬리가 긴지 밑꼬리가 긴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연습을 어 내가 익숙하게 조금 해 놓으셔야만 우리가 지금 뭐 공부할 때나 제가 어떤 교육을 할 때 있죠. 공부할 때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딱 차트를 보고 아니면은 그날의 흐름을 내가 머릿속으로 이게 딱 그려줘야 되는데 이게 익숙치가 않으면은 그려지질 않아요. 어, 그려지질 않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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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다 놓친단 말이에요. 예. 이제 그런 어떤 상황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볼 때는 요거는 여러분들 좀 잘 어, 알아두셨으면 좀 좋겠다. 저 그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예요? 양봉이 뭔지, 음봉이 뭔지, 그 다음에 지금 양봉의 시가, 고가, 저가, 어, 뭐 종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 다음에 꼬리가 뭔지 이런 것들을 좀 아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양봉은요, 시가보다 올라온 거기 때문에 매수세가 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요. 매수가 있다. 매수가 있다. 어. 그 다음에 음봉은요, 시가보다 내려왔으니까 뭐예요? 매도가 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양봉이 많다라는 건 어 매수세가 아직은 많으니까 좋은 거네요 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음봉은 어 매도세가 더 많은 거니까 나쁘네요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다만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들 해석이 좀 달라져요. 왜? 시가보다는 얘가 이만큼 내려와서 음봉을 만들고 있는 건 맞는데 요 밑에 꼬리가 이렇게 길잖아요. 꼬리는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가 들어왔으니까 꼬리가 생긴 거거든요, 이게. 음. 그러면 이 꼬리라는 건 매수잖아요. 그지? 그러면 이렇게 음봉이 돼 있어도 매수세의 어떤 꼬리도 몸통만큼 사이즈가 어때? 길면, 그러니까 꼬리나 몸통 사이즈가 비슷하면 매도도 있지만 매수도 있다. 그러면 이럴 때는 뭐다? 음봉이지만 균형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또 표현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또 반대로 양봉이긴 하지만 요렇게 꼬리가 몸통이랑 거의 좀 비슷하게 윗꼬리, 이건 뭔데? 매도. 왜? 올랐다가 빠졌으니까 윗꼬리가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음. 왜? 고점에 대한 변동성이니까. 그래서 매도.
매도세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뭐야? 매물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떤 위치냐에 따라서 해석이 좀 달라진다라는 거죠. 양봉은 원래 좋은 건데 양봉이지만 주가가 너무 높은 자리야. 아니면 저항에서 매물이 많아. 그럼 그럴 때 양봉이긴 하지만 음, 이거를 너무 좋게 보지 않아야 되는 구간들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또 반대로 음봉이긴 하지만 오히려 바닥권에서 조금씩 저점 매수가 있다라는 게 보이면 오히려 어, 이 매물이 어떻게 흡수가 됐을 때는 힘이 또 강화될 수 있겠네라는 의미로 또 해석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양봉, 음봉에 대한 어떤 이야기도 좀 여러분들 좀 드리긴 했지만, 요 마지막에 꼬리가 갖고 있는 의미, 그 다음에 음봉이 갖고 있는 의미, 그 다음에 양봉이 갖고 있는 의미, 그 다음에 꼬리가 위냐 아니면 밑에 있는 게 길 거냐, 꼬리가 긴 거냐 짧은 거냐에 따라서 해석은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같이 알아두시면 여러분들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기본적인 건 말씀드렸는데 시간이 또 많이 지났어요. 어, 그래서 일단 오늘 말씀드렸던 요거 어, 캔들의 모양, 그 다음에 어떤 캔들의 의미, 요거까지는 조금 어, 아이씨 너무 쉽잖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익숙치가 않은 분들은 요게 좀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거를 이제 넘어가게 되면 그 뒤에 캔들을 활용한 투자 심리 분석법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이, 이 캔들이 떴을 때 어떤 의미를 갖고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좀 움직여야 될 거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다음 시간에 좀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은 요거 말씀드렸던 걸 기본적으로 좀 잘, 어, 내 걸로 좀 만드는 시간을 좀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첫째, 어, 첫 번째 시간 여러분들 너무 좀 수고하셨고 모두 음, 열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